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주동행 바나바 오늘의 여바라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 햇살이 참 밝고 찬란합니다. 아, 오늘도 예, 예레미야 삼십사 장 팔 절에서 이십이 절의 생명의 삶 말씀 묵상 본문으로 어, 묵상 나눔, 위기의 때만 하나님을 찾는 믿음이라는 주제로 어, 묵상 나눔의 영적 여행 이 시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받아야 할 모본의 말씀입니다. 음, 오늘의 묵상에서 찾고자 하는 모본의 말씀은 반면 교사로서의 모본입니다. 곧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차원에서 <clears throat> 오늘 말씀 묵상에서 우리의 모본의 말씀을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팔 절과 구 절 말씀이에요. 시드기야 왕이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한 가지로 하나님 앞에서 계약을 맺고 자유를 선포한 후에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 계약은 사람마다 각기 히브리 남녀 노비를 놓아 자유롭게 하고 그의 동족 유다인을 종으로 삼지 못하게 한 것이라. 어, 그렇죠. 유다 나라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 왕이 국가 정책과 그리고 여호와 신앙의 개혁 차원에서 아주 어, 모처럼 좋은 혁신적인 정책을 단행했습니다. 아, 그것은 같은 동족인 유대인들, 히브리 노인을 해방시키는 노예 해방 개혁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그들은 왕과 신하, 백성이 모두가 다 하나가 되어 하나님과의 언약을 체결하고 어, 급기야 노예 해방 개혁을 단행해서 혁신을 지금 도모하게 된 거예요. 자, 그런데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이에요. 이 계약에 가담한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각기 노비를 자유롭게 하고 다시는 종을 삼지 말라 함을 듣고 순복하여 놓았더니 그 후에 그들이 뜻이 변하여 자유를 주었던 노비를 끌어다가 복종시켜 다시 노비로 삼았더라. 노예 해방이라고 하는 참 위대한 개혁을 단행했는데 문제는 처음에는 지켜지는 듯 했지만은 유다인의 하나님과의 언약을 무시하는 불신과 그리고 그들의 탐욕에 의해서 그만 그 개혁의 법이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 유대인들은 다시 노예들을 다시 추포해서 자신에게 복종시키고 노예로 삼아서 하나님과의 언약도 깨뜨리고 국가적인 혁신 개혁도 수포가 되게 했던 것입니다. 유다 사람들이 이리하게 된 것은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언약의 회복과 국가적인 혁신과, 혁신과 개혁을 단순한 그들의 면피용으로 어, 지금 눈앞에 있는 어떤 위기를 극복하는 하나의 위기 극복의 수단으로 활용했기, 활용했기 때문입니다. 아, 그래서 어, 그들의 대적 바벨론을 물리치려고 하는 어, 국가적인 전환용으로 개혁을 시도했다가 어, 일시적으로 바벨론 군대들이 돌아가게 되자, 위기가 그치게 되자 아, 그들은 다시 본래의 자기 욕심대로 자행하게 된 것입니다.
참 오늘 이 묵상의 말씀을 보면서 어, 제 자신의 모습 안에서 어, 이러한 모습을 점검해 봅니다. 아, 그래서 위기 때만 하나님을 구하는 부끄러운 모습, <laughs> 아, 이런 모습이 제 안에도 어, 보이는 것입니다. 자, 다음에는요, 순종해야 할 지시의 말씀 또 나누겠습니다. 아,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그리고 모든 백성들의 이, 이 같은 불신과 불법에 대해 예, 급기야 하나님은 위선된 그들을 향해 하나님은 지금 말씀하고 계셔요. 십삼 절과 십사 절입니다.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너희 선조를 애굽 땅 종의 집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그들과 언약을 맺으며 이르기를 너희 형제 히브리 사람이 네게 팔려왔거든 너희는 칠 년 되는 해에 그를 놓아줄 것이니라. 그가 육 년 동안 너를 섬겼은즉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지니라 하였으나 너희 선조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였느니라. 위기 때만 하나님의 언약을 상기하는 이러한 유다 나라의 혁신의 문제가 지금 오늘 묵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곧 그들의 그 언약의 회복은 본질의 본질의 뿌리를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본질의 뿌리를 두지 못하고 그, 그들 히브리 노인을 해방시키는 것은 이것은 시내산 언약에, 그리고 시내산 언약 이후에 신명기 모압 평지 언약에서 하나님 앞에서 시행된 그 히브리 사람들의 삶이에요. 어, 이렇게 하나님의 이 본질적인 하나님과의 영적 관계 속에 뿌리를 두어야 하는데 그들은 단지 자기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기 목에 갈증을 느끼, 느끼기 때문에 자기 필요로 인해서 언약을 상기시켰던 것입니다. 아, 그런데 이 같은 자기 필요에 의해 언약을 상기시키는 그 이상의 여호와 하나님을 향해 돌이켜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음, 그러한 믿음의 회복이, 하나님과의 의로운 계약의 회복이 회복이 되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들은 이러한 아주 중대한 것을 놓쳤던 것입니다. 현실적인 위기가 사라지자 어, 그들은 음, 하나님과의 언약을 저버린 거예요. 자, 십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희가 돌이켜 내 이름을 더럽히고 각기 놓아 그들의 마음대로 자유롭게 하던 노비를 끌여다가 다시 너희에게 복종시켜 너희의 노비로 삼았도다. 바로 그것입니다. 참 음, 오늘 묵상 속에서 참 이것이 참, 참 저도 부끄럽네요. 어, 위기 때만 하나님을 구하다가 위기가 지나면 하나님을 향한 그 서운함을, 갈급함을 걷어버리려고 하는 마음이 참 우리 마음에 부끄러운 마음을 오늘 묵상 속에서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어, 이 시간 회개해야 할 말씀 음, 또 반드시 나눠야 할 것입니다. 자, 십팔 절 십구 절입니다. 어, 송아지를 둘로 쪼개고 그 두 조각 사이로 지나매 내 앞에 언약을 맺었으나 그 말을 실행하지 아니하여 내 계약을 어긴 그들을 곧 송아지 두 조각 사이로 지난 유다 고관들과 예루살렘 고관들과 내시들과 제사장들과 이 땅 모든 백성을. 참, 아, 우리의 삶은 에, 믿음의 반석 되시는 에, 하나님의 말씀 위에 펼쳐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은 하나님과의 구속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 근거로 세워지는 것이죠. 어, 그런데 오늘 조금 전에 묵상한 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확인된 하나님과 그 유대 백성의 언약은 쪼개진 제물 사이를 지나다라는 의미를 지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과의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공동체를 위해 세운 언약이고요. 어, 그리고 그렇게 언약을 세울 때는 제물을 이제 반으로 쪼갭니다. 희생 제물을 반으로 쪼개고, 그리고 쪼개어진 그 제물 사이로 이제 언약하는 사람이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그 언약을 어기면 쪼개진 제물처럼 된다는 것이죠. 음, 이것이 바로 언약입니다. 오늘 묵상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언약이 단순한 이 짐승의 사체를 통해서 맺어진 그러한 옛 언약이 아니고요. 새 언약이 되어져야 합니다. 이것은 변화된 우리의 마음의 신비에 기록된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세워진 언약이 되어져야 하는 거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언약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와 영적 변화를 동반으로 한 언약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위기 때만, 내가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구함이 아니고 새 언약의 수행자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를 기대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붙잡아야 할 약속의 말씀이에요. 자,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각기 형제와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한 것을 실행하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너희를 대적하여 칼과 전염병과 기근에게 자유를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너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서 흩어지게 할 것이며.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과 시드기야 왕이 하나님의 언약을 어겼기 때문에요. 지금 그들에게 재앙이 임한 것이죠. 그 같은 칼과 전염병과 기근의 원인은 그들 자신의 불신과 탐욕으로 인한 하나님과의 언약을 파기하고 그 시대의 공의와 정의를 세우지 못함에 그 같은 엄청난 원인이 있는 것입니다. 자, 또 이십일 절입니다. 또 내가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그의 고관들을 그의 원수의 손과 그의 생명을 찾는 자의 손과 너희에게서 떠나간 바벨론 왕의 군대의 손에 넘기리라. 결국 바빌론의 침략과 노예로의 전략과도 전략, 전락과도 이것은 결코 무관하지 않은 이스라엘의 유다의 범죄예요. 그러므로 이십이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 성읍, 이 성읍에 다시 오게 하리니 그들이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를 것이라. 내가 유다의 성읍들을 주민이 없어 처참한 황무지가 되게 하리라. 엄청난 하나님의 징계네요. 어, 지금 바빌론의 군대를 거두어 물러가게 한 것은 이것은 잠깐의 일이에요. 곧 저쪽 어, 남서쪽에서 이제 애굽이 올라왔기 때문에 바빌론은 그 애굽을 대적하기 위한 일시적인 군사적인 변동이었습니다. 어, 결국 바빌론은 다시 오게 되어서 예루살렘은 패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요. 결국 하나님과의 언약에 뿌리를 두지 못한 임기응변적인 시드기야 왕의 혁신 개혁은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만 더 크게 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그래요. 지금 우리 주위에 코비드 십구 팬데믹으로 인해서 다양한 혁신의 소리가 들립니다. 혁신의 소리가 난무해요. 그런데 이 혁신이 우리의 인격적인 혁신, 우리의 영적인 혁신으로 연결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단순한 위기 때에만 하나님을 구하는 위기의 방편이 아니라 인격적인, 영적인 혁신이 하나님 앞에 세워지기를 기대하고 축복합니다. 여주동행 바나바 라이프, 오늘도 내일도 계속됩니다.